이천이십오 년 카자흐스탄 정부가 발표한 충격적인 성명서 하나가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들이 공개한 리튬 매장량은 한국을 일순간 세계 삼 대 배터리 강국으로 올려놓았습니다. 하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발견을 이끈 주인공이 바로 한 명의 스위스 과학자였다는 사실입니다. 한 지질학자가 한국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그를 변화시켰을까요? 왜 그는 안락한 유럽의 삶을 포기하고 한국인이 되기로 결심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것입니다. 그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 이름은 프란체스코 잔델이에요. 저는 스위스에서 암석을 연구하는 과학자예요. 처음 들으면 좀 지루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돌들도 귀를 기울이면 엄청난 이야기를 들려줘요. 매일 아침 저는 취리히 대학에 있는 연구실로 걸어갔어요. 건물은 오래되고 회색빛이었고 제 인생 대부분도 그 건물처럼 늘 똑같고 무채색이었죠. 저는 컴퓨터 화면 가득한 숫자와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땅속 깊은 곳에 숨겨진 광물을 찾아내려고 애썼어요. 주로 리튬이나 희귀 금속에 대한 보고서를 썼고요. 다른 과학자들이 제 보고서를 읽고는 아주 훌륭하네요, 프란체스코. 이렇게 말해주긴 했지만 그 다음엔 서류철에 넣고 잊어버리곤 했죠. 그게 바로 제 평범한 삶이었어요. 예측 가능하고 안전하고 솔직히 말해서 꽤 지루했어요. 저는 세상에 대해 다 안다고 생각했어요. 스위스처럼 잘 사는 나라엔 똑똑한 사람들과 좋은 기술이 있고 가난한 나라들은 그냥 우리가 만든 걸 흉내내서 싸구려 제품이나 만든다고 믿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선 정말 큰 오해를 하고 있었어요. 그냥 대형 공장에서 휴대폰이나 자동차나 만드는 나라라고 생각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뭔가 조립하는 데는 능하지만 새로운 걸 발견하거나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데는 약하다고요. 근데 그게 얼마나 큰 착각이었는지는 나중에야 알게 됐어요. 그날도 취리히의 날씨는 늘 그렇듯 회색이고 차가웠어요. 저는 작은 사무실에 앉아서 쓴 커피를 마시며 컴퓨터 속 지질 지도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게 제 일상이었죠. 일어나고 일하고 혼자 저녁 먹고 자고 그리고 다음날 또 반복. 제 연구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리튬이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예측하는 거였어요. 리튬은 휴대폰이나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아주 중요한 금속인데 이게 대부분 깊은 지하, 손도 못 대는 곳에 숨겨져 있거든요. 저는 꽤 똑똑한 알고리즘을 만들었고 이게 과학 학술지에서는 점점 유명해지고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실제 현장에서 이걸 실험해볼 기회를 주는 곳이 없었어요.
유럽 대학들은 예산을 계속 줄이고 있었고 연구비를 받으려면 몇 달 동안 서류 작업이랑 지질학에 대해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과 끝없는 회의를 해야 했어요. 대부분의 연구 제안은 심사에서 떨어졌고 운 좋게 승인된 것들도 규정이 너무 까다로워서 실제 연구는 거의 할 수 없었어요. 저는 점점 현실이 없는 이론의 감옥에 갇혀버린 느낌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시월의 어느 화요일 아침이었어요. 평소처럼 스팸 메일을 지우다가 제 눈에 띄는 제목 하나가 있었어요. 한국에서의 연구 기회 즉시 지원 가능이라는 제목이었어요. 처음엔 가짜 메일인 줄 알고 그냥 지울 뻔했어요. 한국지하자원개발원이라는 기관에서 보낸 거였는데 들어본 적도 없는 이름이었어요. 근데 영어가 완벽했고 제안 내용도 너무 좋아서 오히려 믿기 힘들 정도였어요. 잔델 박사님께 박사님의 희귀 광물 예측 알고리즘에 관한 논문들을 주의 깊게 읽었습니다. 특히 리튬 매장지 예측에 대한 연구가 저희 국가자원 개발 계획에 꼭 필요한 기술입니다. 박사님을 한국으로 초청하여 중요한 지질 탐사 프로젝트들을 이끌어 주셨으면 합니다. 넉넉한 연구자금, 현장에서 아이디어를 마음껏 실험할 자유, 그리고 엔지니어 팀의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드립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박사님의 이론을 현실에서 구현하고 한국과 전 세계에 도움이 되는 결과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 이메일을 세 번이나 읽었어요. 진짜 연구비, 완전한 자유. 유럽에서는 이런 제안이 말 그대로 꿈이었거든요. 마치 두 손을 묶고 산을 오르듯 연구비를 받기 힘든 곳이었는데 한국은 제가 그토록 바라던 걸 다 준다고 했어요. 프린트해서 커피 머신 앞에 있던 동료 한스에게 보여줬어요. 그는 저보다 나이가 많았고 대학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해온 사람이라 이 바닥 사정에 밝았어요. 이거 좀 봐요. 제가 종이를 건넸어요. 한스는 이메일을 읽더니 빵 터져서 커피를 셔츠에 쏟을 뻔했어요. 한국? 그가 웃으며 말했어요. 프란체스코, 걔네 스마트폰이랑 자동차는 잘 만들지. 근데 진지한 지질 연구는 좀 아니지 않나? 아마 알고리즘이나 슬쩍 베끼려고 하는 걸 거야. 알잖아. 아시아 나라들은 원래 서양 기술 가져다가 싼 값에 카피하는 거. 그 말을 들으니까 좀 창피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론 혼란스러웠어요. 혹시 진짜 저런 의도면 어쩌지? 그날 저녁, 저는 학교 근처의 작은 아파트로 돌아왔어요. 집안은 늘 그렇듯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었고 그게 제 삶이었죠. 파스타랑 샐러드로 간단히 저녁을 먹고 티비로 저녁 뉴스를 보다 일찍 잠자리에 들었어요. 그런데 아무리 눈을 감아도 그 이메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혹시 한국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나라라면?
혹시 그들이 진짜로 중요한 무언가를 해보려는 거라면, 내가 그저 아무도 안 읽는 논문만 쓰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다면. 그 후 몇 주 동안 저는 계속 그 이메일을 떠올렸어요. 평소의 일상은 더 지루하게 느껴졌고 스위스의 회색 하늘은 더 우중충하게 보였어요. 제 연구는 예전보다도 더 의미 없어 보였고요. 저는 한국에 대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어요. 그들의 경제 성장, 기술 기업, 야심찬 국가 프로젝트들을 보면서 생각이 달라졌어요. 혹시 한스가 틀린 걸까? 한국은 단순한 복제의 나라가 아니라 진짜로 새로운 걸 만들어가고 있는지도 몰라. 마음 깊은 곳에서 몇 년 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이 올라왔어요. 바로 미래에 대한 설렘이었어요. 마치 절벽 끝에 서 있는 것처럼 한 걸음만 내디디면 모든 게 완전히 바뀔 걸 알지만 어디에 착지할지는 모르는 그 느낌이요. 겉으로는 그냥 돈 때문이야, 근무 조건이 좋아서 그래라고 합리화했지만 사실은 말로 설명하기 힘든 무언가가 저를 부르고 있었어요. 모험의 부름이 제 메일함으로 찾아온 거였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 이메일은 제 커리어만이 아니라 제 정체성 전체를 바꿔놓을 시작이었어요. 비행기는 추운 이월 아침 서울에 착륙했어요. 저는 작은 창문에 얼굴을 바짝 대고 낯선 도시를 바라봤어요. 아직 아침 육 시였는데도 고속도로는 자동차 불빛으로 가득했어요. 건물들은 회색 구름을 찌르듯이 솟아있었고 도시 전체가 마치 누군가가 빠르게 재생 버튼을 눌러놓은 것처럼 정신없이 움직이고 있었어요. 한국 지하자원개발원에서의 첫날은 마치 우주선 안에 들어온 것 같았어요. 건물은 유리랑 철제로 되어 있었고 밝은 조명 아래에서 반짝였어요. 복도엔 사람들이 빠르게 오가면서 전화 통화를 하거나 두꺼운 서류철을 들고 다녔고요. 모두 바쁘고 뭔가 중요한 일을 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새로 배정된 제 사무실에선 한강이 내려다 보였어요. 스위스에 있던 제 아파트 전체보다도 넓은 공간이었죠. 책상 위엔 누군가가 작은 한국 국기랑 한국 지질에 대한 책을 놓아두었더라고요. 이제 당신도 우리 팀이에요라는 메시지가 느껴졌어요. 그런데도 저는 여전히 유리창 밖을 들여다보는 외부인 같았어요. 세 개월 동안은 주로 단순한 프로젝트를 맡았어요. 오래된 자료를 분석하거나 보고서를 작성했죠. 회의에 참석하면 다들 한국어를 너무 빨리 말해서 통역기가 따라가기도 힘들었어요. 모두 친절하긴 했지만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이 외국인 과학자, 정말 믿을 만한가 하고 시험하는 것처럼요.
그러다 마침내 모든 걸 바꿔놓은 날이 찾아왔어요. 큰 회의실은 이미 중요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앞에 선 소장이 기밀이라고 적힌 두꺼운 폴더를 들고 있었는데 그 폴더 표지에 제 이름이 적혀 있는 걸 보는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카자흐스탄에서 특별 요청이 왔습니다. 소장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막에서 리튬을 찾아달라고 했어요. 우리 기관으로선 처음으로 맡게 되는 국제 대형 프로젝트입니다. 리튬은 휴대폰이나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귀한 금속이에요. 만약 그걸 찾아낼 수 있다면 한국은 훨씬 더 부유하고 강력한 나라가 될 수 있었죠. 그 순간 소장님이 저를 똑바로 바라보셨어요. 잔델 박사님, 이 프로젝트를 맡아주시겠습니까? 순간 회의실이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스무 명쯤 되는 사람들이 전부 제 얼굴을 바라보고 있었고 제 귀엔 제 심장 소리만 들렸어요. 그러자 강영민 박사님이 벌떡 일어나셨어요. 그분은 기관 내에서 가장 경험 많은 한국인 지질학자셨는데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른 채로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가 국가 기밀을 외국인한테 맡긴다고요? 잔델 박사는 프로젝트 끝나면 우리 기술만 챙겨서 유럽으로 돌아갈 거예요. 그 말이 차가운 물처럼 확 끼얹어졌어요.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원래 계획대로라면 저는 언젠가 스위스로 돌아갈 생각이었거든요. 이 일자리는 어디까지나 임시라고 생각했었죠. 하지만 마음 한쪽이 너무 아팠고 또 화도 났어요. 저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었거든요. 도움이 되고 싶어서 노력했는데 저를 그런 식으로만 본다는 게 너무 속상했어요. 정말 제가 여기서 훔치러만 온 사람처럼 보였을까? 그날 밤 저는 혼자서 한강변을 걸었어요. 어두운 강물 위에 도시의 불빛이 별처럼 흩어져 있었어요. 저는 강 박사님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스위스에서의 안락한 삶도 떠올랐고 카자흐스탄 사막의 험난한 여정도 생각났어요. 분명 저는 새로운 세계로 들어오긴 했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 막 시작된 거였어요. 카자흐스탄으로 가는 비행기는 정말 딴 세상으로 가는 느낌이었어요. 창밖 아래로는 끝도 없이 펼쳐진 갈색 사막이 사방으로 이어져 있었어요. 나무도 없고 강도 없고 그냥 타오르는 태양 아래 모래랑 돌뿐이었어요. 여기가 바로 베트팍달라 사막, 지구에서 가장 혹독한 지역 중 하나라고 들었어요. 알마티에 도착했을 때 문이 열리자마자 마치 오븐 문을 여는 것처럼 열기가 확 밀려왔어요. 공기가 너무 건조해서 숨 쉬는 것조차 아플 정도였어요. 저희 팀은 옛 소련 시절의 광산 장비 근처에 캠프를 설치했는데 마치 금속 공룡뼈들이 사막에 흩어져 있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카자흐스탄에서의 첫 일주는 완전히 엉망이었어요. 한국에서 만든 컴퓨터 모델이니 이론이니 다 소용이 없었어요. 땅 자체가 예측했던 것과 전혀 달랐고 암석들도 한국에서 공부했던 내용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었어요. 현지 노동자들은 저를 전혀 믿지 않았어요. 그냥 또 다른 외국인 전문가가 와서 자기네 자원이나 빼가려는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한 노광부는 저를 노려보며 통역을 통해 이렇게 말했어요. 이 땅은 우리 조상의 혼이 깃든 곳이오. 여기 땅을 파는 건 우리 영혼을 파헤치는 거요. 그 말을 듣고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어쩌면 저도 결국 욕심 많은 외국인 중 하나였던 걸까요? 그러던 중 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어요. 바로 이 지역에서 몇 달 전부터 중국 탐사팀이 작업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쪽은 대형 장비도 동원했고 정부의 도로랑 학교를 지어주겠다고 약속까지 했대요. 그들은 빠르게 신뢰를 얻고 있었고 우리는 계속 밀리고 있었어요. 매일 밤 저는 서울에 보고서를 보냈는데 돌아오는 답변은 전혀 희망적이지 않았어요. 강영민 박사님은 거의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부터 외국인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저는 솔직히 포기하고 싶었어요. 그때 디나라 나자로바라는 사람을 만났어요. 디나라는 저랑 나이대가 비슷한 젊은 카자흐 지질학자였어요. 눈빛이 굉장히 똑똑했고 현장에서 오래 일해서 그런지 손은 거칠었어요. 그녀는 현지 지질조사국에서 일하고 있었고 이 사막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저를 피할 때 그녀는 어느 저녁 저희 캠프에 조용히 찾아왔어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이랑 달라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영어로 말했어요. 중국팀은 사람들에게 명령만 해요. 그런데 당신은 질문을 하고 귀 기울여요. 그날부터 우리는 지역 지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디나라는 컴퓨터 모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걸 알고 있었어요. 수백만 년 전 고대 바다가 말라가면서 암석 속에 미네랄이 층층이 쌓였다는 걸요. 마치 거대한 암석 샌드위치처럼요. 어느 밤 디나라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옛날 소련 지질조사 지도들이 있어요. 천구백칠십 년대에 비밀리에 만든 것들이에요. 진짜 리튬이 어디 있는지 그 지도에 나와 있어요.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근데 왜 저한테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당신은 카자흐스탄을 그냥 이용하려는 사람이 아니니까요. 여길 진심으로 아끼는 것 같아서요. 그 주말, 디나라와 저는 위험한 결정을 내렸어요. 제 드론과 그녀가 가진 비밀 데이터를 이용해서 저희만의 비공식 탐사를 해보기로 한 거예요. 만약 들키면 둘 다 해고당할 수도 있었어요. 우리는 자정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깊은 사막 안쪽으로 차를 몰았어요. 하늘엔 별이 너무 많아서 마치 검은 천 위에 다이아몬드를 흩뿌려 놓은 것 같았어요. 디나라는 아무도 수십 년간 접근하지 않았던 지역으로 저를 안내했어요.
드론은 그 위를 날며 사진을 찍고 지하 데이터를 수집했어요. 데이터를 보자마자 저는 숨이 멎을 뻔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파고 있는 곳에서 단 삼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 엄청난 양의 리튬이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리튬이 아니라 무려 구십팔 퍼센트 순도의 최고급 리튬이었어요. 우리는 현장에서 바로 시료를 채취해서 간이 분석까지 해봤어요. 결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었어요. 이 발견이 한국과 카자흐스탄의 미래를 바꿔놓을 수 있을 만큼 엄청났어요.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다음 날 아침 스위스에 있는 아내 클레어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프란체스코, 나 임신했어. 그녀의 목소리는 행복하면서도 약간 걱정스러웠어요. 출산 예정일은 여섯 개월 뒤야. 정말 세상에서 가장 기뻐해야 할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은 두 쪽으로 갈라진 것 같았어요. 아내는 집에서 저를 필요로 했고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 역시 아빠를 필요로 했어요. 하지만 이 사막에서 저는 한국과 카자흐스탄 두 나라를 도울 수 있는 중요한 걸 발견한 거였거든요. 그날 오후 더 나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강영민 박사님이 직접 카자흐스탄으로 날아오신다는 거예요. 이 프로젝트를 중단시키고 저를 본국으로 돌려보내기 위해서요. 그날 밤 저는 다시 그 사막 한가운데 섰어요. 디나라와 제가 몰래 탐사했던 그날 봤던 별빛이 여전히 밤하늘을 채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 인생에서 가장 큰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짐을 싸서 스위스로 돌아가 안정적이고 편안한 가족 생활을 할 수도 있었어요. 아니면 제 자신보다 더 큰 가치를 위해 모든 걸 걸고 이곳에 남아 싸울 수도 있었어요. 모래바람이 제 발목에 부딪히며 지나가던 그 순간 저는 마음을 정했어요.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을 거예요. 강영민 박사님은 마치 먹구름처럼 카자흐스탄에 도착하셨어요. 전용기를 타고 최고급 정장을 입고 서류가 잔뜩 들어있는 서류 가방을 들고 나타나셨죠. 전하신 메시지는 아주 간단했어요. 짐 싸서 돌아가라는 거였어요. 이번 프로젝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잔델 박사. 그분은 팀원들 앞에서 이렇게 말하셨어요. 성과가 없었잖아요. 한국 프로젝트에는 한국인 리더가 필요해요. 저는 동료들이 장비를 박스에 차곡차곡 싸기 시작하는 걸 가만히 지켜봤어요. 지난 세 개월 동안 피땀 흘리며 했던 모든 노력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것 같았어요. 바로 옆 중국팀은 아마 속으로 축배를 들고 있었겠죠. 그들은 모든 리튬을 차지하고 한국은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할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 사막에서 별을 보며 이미 결심을 내렸어요.
포기하지 않겠다고요. 그날 밤 저는 정말 무모한 행동을 했어요. 제 사비로 알마티 시내에서 소형 드론이랑 간단한 테스트 장비를 샀어요. 한국 정부가 이 프로젝트를 포기한다면 저는 혼자서라도 계속해보기로 했어요. 디나라가 저를 도와 캠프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아주 작은 임시 거처를 만들었어요. 우리는 더운 낮을 피해서 밤에 작업을 했고 새로 산 드론으로 우리가 찾은 리튬 지역을 다시 정밀하게 매핑했어요. 매일 아침이 되면 공식팀이 깨어나기 전에 장비를 전부 숨겼어요. 그렇게 이 주 동안 우리는 아무도 모르게 작업을 이어갔어요. 제 통장은 점점 얇아졌지만 데이터는 점점 더 풍부해졌어요. 고품질 리튬이 매장된 세 개의 지역을 새롭게 확인했고 그 양은 한국이 향후 오십 년 동안 배터리 원료를 자급할 수 있을 정도였어요. 그런 와중에 강 박사님은 서울에 돌아가서 기자들 앞에서 한국 기술의 우수성과 자원 전략을 열심히 홍보하고 계셨고 알마티에서 성공적인 프로젝트 종료를 발표하는 기자회견도 준비 중이셨어요. 물론 모든 공로는 본인이 가져가시려고 했고요. 기자회견 당일 저는 호텔 회의장 맨 뒤에 조용히 서 있었어요. 강 박사님은 최고의 정장을 입고 정부 관계자들과 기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발표하셨어요. 한국의 뛰어난 기술력과 철저한 계획 덕분에 그분이 선언하셨어요. 카자흐스탄의 광물 자원을 성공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이번 성과는 한국의 국제개발 리더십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속이 뒤집힐 것 같았어요. 자신이 중단시키려 했던 작업의 성과를 마치 본인의 업적인 것처럼 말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뜻밖의 일이 벌어졌어요. 카자흐스탄 천연자원부 장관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마이크 앞으로 다가가셨어요. 강 박사님이 당황한 표정으로 물러섰고 장관님은 또렷한 영어로 말씀하셨어요. 한 가지는 정정해야겠습니다. 이 발견의 주인공은 프란체스코 잔델 박사입니다. 그는 본국에서 철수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돈을 써가며 자기 경력을 걸고 이 작업을 계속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두 나라 간의 진정한 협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 카메라 플래시가 번쩍이고 기자들이 고함을 치며 질문을 쏟아냈어요. 포기하지 않은 외국 과학자가 누구인지 모두가 알고 싶어 했죠. 순식간에 저는 마이크 앞에 서게 됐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머릿속이 하얘졌지만 제 입에서 이런 말이 나왔어요. 기술은 빼앗는 게 아니라 나누는 거예요. 기술은 믿음을 만드는 도구고 친구 사이를 연결해주는 다리예요. 한국과 카자흐스탄은 함께 성공하거나 따로따로 실패하게 될 겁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그 박수 소리는 천둥 같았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건 군중 속에서 디나라가 눈물을 머금은 채 웃고 있는 모습을 본 순간이었어요. 그날 이후 모두가 깜짝 놀랄 만한 변화가 생겼어요.
한국이 리튬을 전부 가져가거나 카자흐스탄이 독점하는 대신 양국이 함께 공동회사를 설립하게 된 거예요. 한국은 점진적으로 채굴 기술을 공유하고 카자흐스탄은 자원을 공정하게 나누기로 했어요. 수익은 모두 사막 지역의 학교와 병원을 짓는 데 사용하기로 했고요. 저는 그 공동회사의 기술이사로 임명됐어요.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은 한국으로 돌아갔을 때 지하자원개발원에서 저를 국제개발 담당 이사로 승진시켜줬다는 거예요. 하지만 제 인생에서 진짜로 바뀐 건 직책이 아니었어요. 제 마음이 바뀌었어요. 디나라와 함께 서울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깨달았어요. 이제 저는 단순히 임무를 끝낸 스위스 컨설턴트가 아니었어요. 진짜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여섯 개월 뒤 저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아파트에서 제 딸 소피아를 품에 안았어요. 그 한강 예전에 강 박사님이 제 충성심을 의심했을 때 외롭게 걷던 바로 그 강이요. 넌 나라들이 서로 도와주는 세상에서 자라게 될 거야. 저는 한국어로 딸에게 속삭였어요. 맞아요, 한국어로요. 어느 순간부터 이 언어가 제 마음의 언어가 되어 있었거든요. 너희 아빠는 사막에서 중요한 걸 배웠단다. 진짜 집은 태어난 곳이 아니야. 진짜 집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의미 있는 걸 함께 만들어가는 곳이야. 소피아는 조용히 눈을 뜨고 저를 바라봤어요. 마치 모든 말을 다 이해하는 것처럼요. 저는 프란체스코 잔델입니다. 스위스에서 태어났지만 저는 한국인이 되기로 선택했어요. 여권 때문이 아니라 제 마음이 그렇게 원했기 때문이에요. 한국은 저에게 소속이라는 게 혈통이나 출생지가 아니라는 걸 가르쳐줬어요. 진짜 소속감은 헌신과 희생, 그리고 함께 꾸는 꿈에서 오는 거였어요. 제가 카자흐스탄에서 발견한 진짜 보물은 사막에 묻힌 리튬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발견한 거였어요. 그래서 요즘 누가 저한테 어디서 오셨어요? 라고 물으면 저는 망설이지 않고 이렇게 말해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말엔 제 심장의 모든 박동이 담겨 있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